영하 십오 도래요. 날씨 왜 이러죠?
체감은 십팔 도.
와, 내 손이 너무 시려운데?
그래.
나 약간 그 산악회 아줌마 같은 느낌인 거야.
어.
한사랑 산악회. 어디지? 여긴가? 여기 있는 국물 다 마시고 가고 싶어. 너무 따뜻해. 진짜 춥다.
와, 언니 이거를 맨날 이렇게 들고 뛰는 거야? <laughs> 미쳤다.
뛰어서 승진한 친구한테 선물 주러 가요.
여기.
아! 근데 영하 십오 도래요. 날씨 왜 이러죠?
체감은 십팔 도.
와, 저 그니까요.
이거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이럴 줄 몰랐어요.
조심해.
어, 그래도 오늘은 친구와 함께니까 <laughs> 가면 승진자가 밥도 산대요.
<laughs> 쌀국수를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그럼 뛰어보겠습니다. 아, 아 진짜 너무 춥다.
미쳤다.
와,
근데 햇빛이 있어서 이 정도지.
맞아.
오늘 아침에 동수 오빠랑 동우 오빠랑 또 뛰었다는 거야.
와, 와 미쳤다.
십육 킬로미터인가? 둘 다? 미친 거 아니야. 뛰고 나서 뛰지 말래. <laughs>
아, 잠깐만. 내 손이 너무 시려운데?
그래, 언니 이거 하나 껴.
나 오늘 좀 영포, 영포티 같아?
따뜻하게 입었네.
나 오늘 나오면서
<laughs> 아니, 언니는 너무 하얗고 나 너무 까매.
나 약간 그 산악회 아줌마 같은 느낌인 거야.
어.
한사랑 산악회. 그래서
아니야, 몽벨은 아니야. 몽벨 핫하다고.
아, 뭔가 너무 알록달록하고 나랑 내가 평소에 입던 스타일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시계 켜야 되는데.
여기 안에 뛰자. 어때?
좋아. 여기 안에 좀 덜 추울 수도 있어.
오, 괜찮아요.
아, 너무 예쁜데요?
예쁘네.
날씨 좋을 때 오면 더 예쁠 것 같아. 일 킬로미터만 뛰어도 많이 뛴 거다, 오늘은 진짜로.
그럼.
너무 추워서. 내일 한강 엘에스디 뛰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진짜 동사하겠다.
어. 이런 날 안 돼.
어, 이런 날 절대 안 되겠다. 달리기 대장이에요. 우리 저한테 질주를 알려준 달리기 대장.
어.
역시 잘해.
질주 효과.
질주. 요새 달리기를 안 했더니 나 다시 실력이 떨어지고 있어.
겨울에는 괜찮아.
그치?
뛰다가 부상 오는 것보다는 그냥 진짜 천천히 뛰는 거나 아니 실내를 뛰어.
맞아.
아, 좋아요. 지금 막 저희 길을 개척해가고 있어요. 여기 대문자 피 두 명이라서.
아, 이게 끝이 내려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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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오!
아! 추워, 손 시려, 찍지 마. 팔이 너무 아파, 이거. 무거워서. 핸드폰 현진이 나왔다고 하면 우리도 술 그쪽으로 갈까?
아, 추워.
와! 추워, 손 시려, 찍지 마. 팔이 너무 아파, 이거. 무거워서. 핸드폰.
손이 빨개.
가자, 가자. 어디에요?
몰라요. 일단 가줍니다.
<laughs> 어디서 김 냄새 나.
어,
김 굽는 냄새.
어, 길이 없어요. 없네요?
<laughs> 길이 없어요?
그리고
그러면
길을 만들어.
길을 만들어서 갑시다. 어디지? 여긴가? 여기 맞아요?
아니?
아니에요?
잠깐만.
역시 나의 길치력.
골라서 꼭 아닌 게.
어, 골라서 꼭 틀린 길로 가.
열심히해요. 저는 못합니다.
여기 맞아요?
좀 생생하죠?
와, 지금 다른, 어머!
방금 페이지. 얼굴 둘 다 왜 이렇게 빨개?
귀랑 볼이 너무 시려워요.
와, 어, 엄청 빨개요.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저는 무리하지 않는 유튜버예요.
모두가 할 수 있는.
<laughs> 어, 모두가 할 수 있고, 어, 즐겁게 달리기를 하, 하는 것을 찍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데 억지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모두가 할 수 없는 날이기 때문에. 너 이럴 거면 가방 메고 뛸 걸, 맞지? <laughs> 어차피 서울역으로 가야 돼.
어, 야, 이거 무거워, 무거워.
<laughs>
눈물이 나요, 지금.
너무 추워. 아, 언니 볼 진짜 빨개졌다.
너무 좋아. 나는 이렇게 뛰면 볼이 너무 빨개지더라고.
<laughs>
왜 그러지? 그래서 볼터치 안 하고.
손도.
진짜 너무 차가워.
아.
아, 콩나물 떡라면 먹고 싶네. 아, 추워.
그니까 나 오늘 국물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나도. 나 그래서 쌀국수 하자고 한 건데.
<laughs> 그래서 아니면은 짬뽕으로.
야, 나도 짬뽕 먹을까, 우리?
<laughs> 어? 중국 요리?
어, 아, 쌀, 쌀국수가 근데 그래도 약간 덜 부담스럽지.
약간 살이 안 찌지.
어, 쌀, 아, 또 다이어터거든요.
<laughs>
아, 저 뭐 할까요?
쌀국수 집은 저 현진 오빠 아니야?
현진이야?
맞아? 왜 이렇게 아저씨처럼 있어?
아, 너무 웃겨. 저 뭐 할까요?
<laughs> 쌀국수 집은 저 현진이 오빠 아니지? <laughs>
현진이야?
맞아? <laughs> 왜 이렇게 아저씨처럼 있어? <laughs> 밥 다 먹고 나온 아저씨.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네.
저희 쌀국수집 왔는데 어, 얼굴 나와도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삼촌 같지만 동생이에요.
네.
많이 기다려야 된대.
아, 그렇구나.
그럼 딴 데 가자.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승진자.
오늘 승진 아닌데?
오, 오늘의
오늘은 아니지. 십이월.
십이월 삼십일일 승진자.
<laughs> 저 말이네? 저기 있네.
여기서 막 노래 틀고 하면은 저기 걸리지 않아요?
어, 저작권에 걸려.
그니까.
왜 틀려고?
<laughs>
<laughs>
무서워서 그런 거야. 짜잔.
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안에 모자랑 두 개 다 들었어.
그래?
붙어있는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laughs> 뭐 있는 줄 알았네.
편지, 편지.
택배택 뗀 거.
편지라도 있는 줄 알았네.
<laughs> 택배택 뗀 거. 근데 사이즈는 제일 큰 거였어, 일부러.
어.
안에 껴있고 막 이러니까 작은 거보다 큰 게 나을 것 같고.
어. 어른 되니까.
이거 털도 보면 좀 작다고 그러는 거야.
입고.
아, 작으면 나 줘.
<laughs> 언니 입으면 진짜 원피스 아니야?
아, 고맙다.
너는
멀리까지 와가지고.
박수.
멀리까지 와가지고.
축하 축하.
와.
네.
네. 음, 맛있어. 아니, 너무 따뜻해서 진짜.
국물이
많이 드세요.
고마워. 음, 어. 여기 있는 국물 다 마시고 가고 싶어. 너무 따뜻해.
다 드셔도 됩니다.
이거를 여기다 찍어 먹는 거지?
예.
음, 신기하다. 음, 맛있어. 나 이런 소스 좋아해.
괜찮아요?
어.
맛있지? 맛있지?
저는 이건 저는 아마 주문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맞네.